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제 look은 60년대, 70년대 모즈 스타일로 사실 영감을 좀 받았는데 그냥 되게 school look이 돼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knee socks에다가 이렇게 귀엽게 school look을 한번 연출해봤고요. 니트에다가 요즘에 pearl necklace 하는 거 좀 꽂혀 있어서 pearl necklace를 코디해줬고 플리츠 스커트를 입어줬습니다. 귀엽게 이렇게 버튼도 포인트가 돼 있어요. 그리고 자켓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look을 완성할 때는 바로 닥터마틴 shoes로 저는 이 school look을 완성을 했는데요. 이 모델은 1461 Smooth, 닥터마틴의 오리지널 아이콘 모델이죠. 글로벌 베스트셀러이고요. 올해 60주년을 맞이한 유행을 타지 않는 클래식한 디자인입니다. 성별도 관계없이 formal한 look, 캐주얼한 look 모두 소화가 가능하고요. 이렇게 전 knee socks를 착용해줬는데 ankle socks를 좀 신어주면 좀 더 formal한 느낌? 그리고 덧신을 신어주고 약간 formal한 슬랙스랑 매치해도 되게 멋스러운 것 같아요. 저는 오늘 school look을 완성하려고 이렇게 knee socks를 신어줬습니다. 오늘 저의 look. 짜잔! 로맨틱 feminine, 로맨틱, rock chic 히피 look입니다. <laughs> 먼저 이 crew neck, 이렇게 넥라인이 이렇게 넓게 좀 이렇게 만들어진 디자인이잖아요. 그래서 좀 여리여리 여성스러워 보이면서 이런 빈티지스러운 printing 때문에 좀 rock chic해 보이지 않나. 아, 요 롱팔? 이 포인트예요. 히피스러운 tassel이 디테일이 많은 이런 니트 가방. 너무 귀엽죠?
에다가 요 플로럴 스커트를 매칭을 해줌으로써 좀 로맨틱한 느낌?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츠죠. 락시크의 느낌을 확 살려주는 요 부츠인데요. 요 닥터마틴 부츠는 포인트가 rose gold eyelet이 포인트입니다. 여기는 10홀로 나와서 끈 조절을 했을 때 좀 발목이 가늘어 보이는 스타일이고요. 짜잔! 10홀이어서 기존에 있었던 그 1490 버지니아랑은 좀 다른 느낌? 그리고 되게 프리미엄해 보이지 않나요? 은은한 광택 때문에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새틴 광 느낌이 와나마 가죽으로 만들어져서 그리고 사이드 지퍼가 추가가 되었어요. 그래서 되게 편해진 디자인이에요. 되게 확 느낌이 달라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부츠랑 요 crew neck 때문에 락시크해 보이면서 요 플로럴 여성스러워 보이면서 요 가방 때문에 <laughs> 히피해 보이는 저의 코디였습니다. 짜잔! 새로운 룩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때요? 약간 rock and roll, 뭔가 기타를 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이런 기타 스트랩이랑 비슷한 이런 디테일이 가진 가방을 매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사실 이거 men's 니트예요. 근데 제가 입으니까 그냥 원피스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연출을 해봤고 하의 실종! 왜냐면 이 부츠를 강조하려고 이렇게 하의 실종 룩을 만들어봤습니다. 짜잔! 짜잔! 귀여운 이런 디테일, 니트 트위드? 디테일이 들어간 bucket hat을 코디해 볼 거예요. 슉! <laughs> 닥터 마틴 1B60 백스 모델이고요. 되게 rock and roll! 그냥 이거 하나만 신어줘도 rock and roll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20홀입니다. 20홀. 업데이트된 솔 덕분에 키높이 효과도 있어서 다리가 짧아 보이지 않고 피사 가죽이 유연하고 부드러우면서 형태감을 잘 잡아주기 때문에 이런 쉐입도 예쁘게 떨어지고 그리고 너무 부드러워요. 그래서 저 지금 양말 신고 있는데도 피부에 닿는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사이드 지퍼가 있기 때문에 신고 벗기기 너무 편합니다.
이번 룩은 이렇게 3piece 안에 베스트 착용해줬고요. 스커트 아니에요, 여러분. 바지입니다. <laughs> 그리고 안에 이런 귀여운 디테일까지 있어요. 근데 아쉽게도 이렇게 3piece로 입으면 버튼이 안 보이는데 귀엽죠? 너무 귀엽죠? 이렇게 가방도 빈티지한 느낌으로 더해줬고요. 요거는 Young and Arty look입니다. 전시회, museum 이렇게 입고 갈 것 같아요. 여기 룩에다가 로퍼 같은 걸 신어주면 너무 formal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닥터마틴 오드릭 제품으로 코디를 완성했습니다. 자, 요 닥터마틴 제품은 오드릭이고요. Quad Neoteric 컬렉션입니다. 다른 부츠들과 다르게 아일릿이 없는 디자인이에요. 보이시죠? 그래서인지 formal한 착에도 어울리고 여러 styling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sole이 꽤 높아서 무거울 줄 알았는데 중창의 EVA 폼을 사용해서 outsole 무게를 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더 폭신폭신하고 편안한 것 같아요. 이 bold한 느낌의 side sole 덕분에 이 제품은 캐주얼한 look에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캐주얼하면서 조금 formal한 두 가지 룩 다 가능한 닥터마틴 오드릭이었습니다. 짜잔! 룩이 바뀌었습니다. 따라라! Effortlessly cool. 좀 natural하게 시크하고 좀 노력 없이 조금 꾸안꾸 느낌으로 코디를 해봤어요. 이렇게 귀여운 saddle 느낌 나는 좀 빈티지 가방을 매줬고요. 그 다음에 이런 자켓. 여기가 포인트예요. 여기 접혀있는 선? 이런 룩 때문에 조금 더 manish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시크 느낌? 그리고 여기에 반바지를 매치해줬고요. 블라우스 이런 거 다 있으시잖아요. 자, 하이라이트. 여기 닥터마틴 플로라! 기존 smooth 가죽보다 광택감이 돋보이는 polished 가죽으로 만들어져서 심플한 디자인이지만 아이덴티티가 bold한 basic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쯤은 꼭 있으셔야 되죠? <laughs> 얇은 outsole로 가벼운 착화감 때문에 여기저기 다 어울릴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날렵한 실루엣 덕분에 조금 더 멋스러운 룩 완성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elastic band로 돼 있어서 신고 벗기가 되게 편해요. 그 잡아 당기면서 저는 신거든요. 저는 이제 사진을 찍을 거예요. 안녕!
짜잔! 마지막으로 공원에 산책하러 왔습니다. 올라가 볼까요? 이번 룩은 누구나 하나쯤은 있는 트렌치코트를 입어줬는데요. 가을 하면 역시 트렌치코트잖아요. 짜자잔! 이렇게 입어줬는데 사실 이 트렌치코트는 특이해요. 안에 보시면 reversible입니다. 안에는 누구나 하나쯤 있는 이런 하얀색 롱 원피스에다가 추울까봐 가디건도 숨겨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부츠까지! <laughs> Laid back luxury look을 laid back하게 만들 요 부츠, 닥터마틴 1460 smooth 부츠로 코디를 완성했습니다. 따다단! 은은한 광택이 나는 smooth 가죽으로 제작되어서 고급스럽고 멀리서 누가 봐도 아, 닥터마틴 신었구나 할 수 있는 8홀 eyelet과 yellow stitch의 아이덴티티 너무 예쁘죠? 요즘 같은 계절에 이런 공원 산책하기 딱 좋은 룩 아닌가요? 잘 어울리죠? 여러분 잘 보셨나요? 제가 즐겨 입는 6가지 룩이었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한 스페셜한 혜택으로 코코 쿠폰이 있으니까요. 더보기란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